오늘 내 받으실 말씀은 골로새서 4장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4장 7절에서 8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지금 위로가 필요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는 코로나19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일상을 빼앗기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단절되어가는 이런 시대에 현대인이 가장 받고 싶은 것이 있다면 위로일 것입니다. 위로란 사전적 정의를 보면은 따뜻한 말이나 행동으로 상대방의 슬픔과 괴로움을 달래주는 일이라고 정의합니다. 성경에는 위로란 말이 70번 정도 반복됩니다. 위로와 관련된 성경 구절을 보면은 야훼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심이니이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위로와 관련된 대표적인 인물로 두기고를 말할 수 있습니다. 두기고는 바울의 3차 선교 여행 때 바울을 수행한 신실한 동역자입니다. 바울이 로마 감옥에 1차 투옥되었을 때 바울이 편지를 가지고 에베소 교회와 골로새 교회에 전달하였습니다. 바울은 두기고에 대하여 골로새서 4장 7절에서 먼저 사랑받는 형제라고 소개합니다. 두기고는 하나님부터 사랑을 받았습니다. 바울은 두기고를 사랑하여 두기고를 형제처럼 여겼습니다. 두기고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는 형제였습니다. 바울은 두기고를 사랑받는 형제라고 소개하면서 이어서 주 안에서 신실한 일꾼이라고 소개합니다. 신실하다, 이 말은 변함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변함없이 바울 곁에 있던 사람이 두기고입니다. 4장 7절에서 두기고에 대해서 사랑을 받는 형제요 주 안에서 신실한 일꾼이라고 소개하면서 4장 8절에서는 두기고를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이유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4장 8절 말씀 보면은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이 두기고를 보내는 것은 바울이 처한 사정을 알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골로새서 1장 3절에서 6절 말씀 보면은 골로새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과 복음의 열매가 자라는 것에 대해 기도할 때마다 감사하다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골로새 성도들에 대한 바울의 사랑을 알고 있었기에 골로새 성도들은 바울이 감옥에 투옥되어 있는 이런 상황, 그 상황 속에서 바울의 안위가 궁금했을 것입니다. 바울이 두기고를 보낸 것은 자신이 어떠한 상황에 있는지 알리기 위하여 보낸다고 말합니다. 바울이 두기고를 보낸 것에 대해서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위로하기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두기고는 바울의 동역자로서 바울이 처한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고 바울이 고난을 받을 때마다 그는 어김없이 바울과 함께 고난을 겪었고 바울과 함께 로마 감옥에 들어간 사람입니다. 바울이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을 잘 알고 있고 바울과 함께 고난을 겪은 두기고를 골로새 성도들을 위로하기 위하여 보낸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없이 많은 사람을 만나지만 서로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을 만나기란 정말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내 마음을 진정으로 이해해주고 알아주는 그런 사람을 만나기가 힘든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군중 속에 고독이란 말이 있습니다. 우리와 같은 공간에 많은 사람이 함께 있지만 정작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고난 중에 있는 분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고난을 같이 공감해주고 기도로 돕는 것입니다. 고통과 절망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가가 그들의 형편을 들어주고 아픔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시듯이 우리는 서로에게 위로자가 되어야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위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절망 속에 빠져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고통 중에 계신 분이 있습니까? 누군가의 위로의 한마디로 인생이 바뀌는 사람이 있습니다. 위로의 한마디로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 있습니다. 위로의 한마디가 버팀목이 되어 일생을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입술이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지적하고 탓하기보다 칭찬과 격려를 해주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아픔을 공감하고 함께 나눠주어야 합니다. 바울이 지금 처한 상황을 잘 알고 있는 두기고, 고난을 함께 겪은 두기고, 그런 두기고를 바울에 대하여 걱정하고 있는 골로새 성도들을 위로하기 위하여 위로자로 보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에 아파하고 눈물을 흘리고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기 위하여 위로자로 우리를 보내십니다. 마음을 나누기 힘든 이 시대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진정한 위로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아픔을 아시고 공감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위로가 필요한 시대에 우리를 위로자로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로 우리의 마음에 소망이 넘치는 것처럼 우리의 위로의 한마디로 눈물을 흘리고 아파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을 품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